오늘 삼국시대 사랑과 전쟁은 아내 미실을 왕, 풍월주와 공유하고 미실의 그림자가 된 세종입니다. 신라 화랑들의 우두머리 제육 대 풍월주 세종은 진흥왕의 동생이자 신라 최고의 색공지신으로 불리는 미실의 남편입니다. 드라마 선덕여왕에서 독고영재가 역할을 한 세종은 이보다 더 찌질할 수 없는 남자로 아내 미실을 왕들은 물론 설원랑에게도 빼앗겼습니다. 아내 미실이 바람을 피우고 국정을 농단해도 한마디도 못했고 때로는 그런 아내의 호통에 벌벌 떨기까지 했는데 『화랑세기』를 보면 드라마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화랑세기』에서는 세종이 크게 체모를 잃는 일이 있으면 즉시 미실에게 간언을 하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그의 참된 마음을 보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종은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뛰어난 무술솜씨를 갖추어 전쟁에서 많은 공을 세운 장군이기도 한데 아버지는 신라장군 이사부이고 어머니는 진흥왕을 낳은 지소부인입니다. 진흥왕과 어머니는 같지만 아버지는 다른 형제인데 진흥왕은 누구보다 세종을 동생으로 잘 보살피면서 가까이에 두고 막내 동생이라 부르면서 세종이 잘못해도 책망하지 않고 아껴주었습니다. 세종은 미실을 너무 사랑해 일생을 미실의 그림자로 살았지만 인물은 공명정대하고 형인 진흥왕에게 충성을 다했습니다. 또 어머니인 지소태후에게 정성으로 효도를 하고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아 화랑들에게 많은 우러름을 받기도 했습니다. 삼국사기를 보면 세종이 이찬으로 전쟁터에 나가 큰 공을 세웠다고 했고 화랑세기에서는 난시에는 싸움터에 나가서 장군이 되고 평시에는 재상이 되어 정치를 했다는 출장 입상을 했다고 합니다.
삼국사기 권제사 신라본기 제사 진지왕 이 년 시월 백제가 서쪽 변경에 주군에 침입하다. 이 년 겨울 시월에 백제가 서쪽 변경의 주화군에 침입하였다. 이찬 세종에게 명하여 군사를 내어 일선 북쪽에서 쳐서 꿰뚫이고 삼천칠백 명의 목을 베었다.
세종의 아버지 이사부는 지증왕 때 우산국을 지혜를 발휘해 신라로 병합하고 진흥왕을 칠 세에 왕위에 오르게 하며 최고의 실력자로 떠올랐던 장군입니다. 또 어머니는 진흥왕의 어머니로 십 년간 섭정을 담당했던 여걸 지소부인인데 지소부인은 법흥왕의 딸로 법흥왕의 동생 입종갈문왕과 결혼해 진흥왕이 된 삼맥종을 낳았습니다. 지소부인은 입종이 죽은 뒤 아버지의 권유로 박영실과 결혼을 했지만 마음이 맞지 않아 헤어졌는데 어린 아들 삼맥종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 힘이 있는 실력자를 물색했습니다. 이에 지증왕 때부터 우산국을 점령하며 지혜와 뛰어난 무술로 주목받았던 장군 이사부를 떠올리고는 곧바로 그와 결혼을 했습니다. 지소부인은 타고난 애교술로 이사부를 완전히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 어린 아들 삼맥종을 왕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는데 지소부인은 이사부와의 사이에 세종과 숙명공주 등 삼남매를 낳았습니다. 세종은 지혜롭고 용맹스런 아버지 이사부를 닮아 어릴 때부터 총명하여 주변을 깜짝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특히 세종은 아버지로부터 검술과 용병술에 이어 잡학에 이르기까지 삶의 기술도 다양하게 배워 어리지만 심계가 깊은 청년으로 성장해갔습니다. 세종은 많은 책을 읽으면서 점차 말수가 줄어들어 침착한 청년으로 자라면서 왕이 되어 위엄을 갖추어가는 진흥왕 삼맥종을 잘 따르면서 자연스럽게 나라의 일을 하나씩 배워갔습니다. 세종은 이사부의 기질을 빼다 박았다고 할 정도로 닮아 무인의 기질과 함께 잔꾀를 잘 부리는 병법의 귀재로 떠올라 진흥왕은 전쟁터에서는 이사부와 함께 세종을 늘 옆에 두었다고 합니다. 세종이 성년이 되자 지소부인은 세종의 결혼을 위해 며느리가 될 사람을 고르느라 많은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큰아들 삼맥종이 왕위에 올라 있어 형제끼리 우애를 나누면서 갈등을 빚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권력에 집착하며 세력을 키우려는 귀족의 자녀들은 아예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주로 성골의 자녀, 진골 대원신통의 맥을 이어갈 처녀들을 위주로 뛰어난 이십여 명을 골라 세종에게 선보이며 마음에 드는 처녀를 고르면 며느리로 삼겠다며 처녀들의 면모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네 번째 마주한 미실을 보자마자 세종은 미실의 빼어난 미모와 사람을 빨아들일 듯한 매혹적인 말솜씨에 혼을 빼앗겨버렸습니다. 더구나 가야금을 뜯으면서 은근한 추임새로 들썩이는 어깨춤과 가끔씩 길고 흰 목을 살짝 돌려 흘기듯 바라보는 눈길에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세종은 열두어 명의 처녀들을 더 만나기는 했으나 미실의 모습이 겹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어디 내 마음을 움직이는 여자가 있더냐? 어머니, 미실, 미실이라는 아가씨만 있으면 저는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소부인은 속으로 그럴 줄 알았다며 은근히 미소를 흘리고 당장 미실과 혼인을 준비하도록 일러두겠다고 했는데 어머니의 허락을 받은 세종은 행복한 나머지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미실과 결혼한 세종은 꿈길을 걷느라 바깥 출입조차 아꼈으나 세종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미실이 세종의 사랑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지소부인의 부름을 자주 받게 되었는데 그만 지소부인의 비밀을 누출하면서 위기에 몰려버렸습니다. 지소부인이 자신의 딸 숙명공주를 진흥왕의 왕비로 만들기 위해 진흥왕의 왕비였던 사도부인을 출궁시키겠다는 말을 흘려들은 미실이 이모인 사도부인에게 이를 고한 것입니다. 사도부인이 진흥왕에게 울면서 지소부인의 뜻을 일러바치면서 살려달라고 매달렸고 진흥왕이 어머니 지소부인에게 안 된다고 고집을 세우자 화가 난 지소부인이 미실을 출궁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딸 숙명공주를 아버지가 다르지만 오빠인 진흥왕의 왕비로 삼아버렸는데 쫓겨나 외톨이가 된 미실은 실의에 빠져 눈물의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때 소식을 들은 화랑 사다함이 찾아와 사랑을 고백하고 미실과 사랑에 빠졌는데 미실은 다시 사다함과 달콤한 사랑에 함몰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이를 시샘한 세종과 진흥왕은 사다함을 전쟁터로 내몰았는데 백제군이 관산성을 함락하려 한다는 소식에 진흥왕은 이사부를 앞세워 적군을 물리치게 했고, 이때 사다함도 화랑의 깃발을 들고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세종은 사다함이 전쟁터로 나가고 다시 혼자가 된 미실을 불러달라고 지소부인에게 간청했는데 지소부인은 아들의 애처로운 모습을 보기가 민망해 다시 미실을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러나 미실은 궁으로 돌아와 세종을 만나면서 예전과 같이 뜨거운 시선을 주지 않았는데 미실은 다시 궁으로 돌아오면서 다짐을 했습니다.
내 삶은 내가 원하는 대로 꾸려갈 것이다. 그러기 위해 권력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실력자가 되고 말겠다.
미실은 세종에게 나는 옛날의 미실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실 때만 당신의 여자가 될 수 있어요 라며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그리고는 화랑 세력을 마음껏 움직일 수 있는 원화가 될 수 있도록 왕에게 도움을 청해줄 것을 요구했고 세종을 따르는 화랑의 무리들을 자신의 수하로 부릴 수 있게 했습니다. 미실은 드디어 진흥왕의 마음도 얻어내어 원화가 되었는데 왕이 전쟁터에 나가시거나 출타했을 때 원화가 되어 당신의 자리를 안전하게 지켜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꾀를 부렸던 것입니다. 미실은 진흥왕과의 만남, 실력을 가진 화랑들과의 만남 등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 거슬리는 남편 세종을 전쟁터로 내몰았는데 세종도 이를 다행스럽게 여기고 전쟁터에 나아가 많은 공을 세웠습니다. 세종이 전쟁터를 누비는 동안 미실은 진흥왕과 가까이 지내는 한편 태자 동륜과도 정인이 되어 바야흐로 색공지신 미실이 탄생하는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세종은 아버지 이사부로부터 전쟁에서의 실전을 몸으로 익히고 병법 또한 지리와 기후, 사회적 환경에 맞춰 적절하게 펼치는 비법을 이론과 함께 실전에서 배웠습니다. 이사부는 무자비하거나 무턱대고 힘으로 싸우는 소모적인 전쟁은 거의 하지 않았는데 백 번이든 천 번이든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여건이 무르익었을 때 비로소 칼을 들었습니다. 또한 다소 피해를 입게 되는 경우가 있어도 나라를 위해 크게 얻을 것이 있으면 과감하게 결단을 내려 전쟁에 임했는데 세종은 아버지 이사부의 이기는 전쟁법을 철저하게 따라 배웠습니다. 세종은 항상 승리하는 방법을 몸으로 익혔지만 마음으로부터 공명정대한 승리를 쟁취하고 싶었고 사랑하는 미실로부터도 진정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받고 싶어 전쟁에서 죽도록 싸워 이기려 했습니다. 전쟁터에서 세종의 활약이 두드러지자 진흥왕은 세종을 제육 대 풍월주로 승격시켰는데 이런 세종의 진정성에 감복한 화랑들은 마음으로 그를 따르면서 무리를 지어 몰려들었습니다. 세종은 아버지 이사부와 어머니 지소태후에게 효도를 했는데 전쟁터에서도 매일 일찍 일어나 아버지의 막사를 찾아 문안 인사를 드리고 멀리 궁성을 향해 인사하면서 형 진흥왕에게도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미실의 마음은 이미 도를 넘어 권력욕에 깊숙이 빠져들어 색공지신으로 소문이 낭자할 정도로 남색을 탐하며 왕을 갈아치우는 실력자로 부상해버렸습니다. 세종은 가끔 정도에 벗어나는 미실의 선택에 대해 충고를 할 뿐 책임을 묻지 않았으며 평생 미실의 그림자로 살다 역사의 뒤안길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이야기 속의 역사. 화랑세기에서는 화랑 중에 화랑인 그가 드라마 선덕여왕에서는 찌질남으로 그려진 이유는 아마 아내를 빼앗겼기 때문일 것입니다. 신라 사회는 일부일처제가 아니라 다처다부제 사회인데 그럼에도 콩가루 집안이 안 된 것은 그 속에 원비, 차비를 나누고 처첩을 나누는 등의 일정한 질서가 있었고 그 속에 정절을 지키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화랑세기에는 세종이 미실에 대한 정절을 지켰는데 다른 여인을 곁에 두지 않았고 나이 들어 그녀와 다시 화합했다고 했습니다. 요즘 세상이라면 왕에게로 가버린 그녀와 그녀를 빼앗아간 왕에게 복수하겠다고 벼르겠지만 세종은 왕에게도 그녀에게도 자신의 진심을 보이면서 충성을 했습니다. 세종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소유를 전제로 하지 않는 다처다부제 사회의 특성 때문으로 신라 왕실에 임신한 귀족 여성이 왕과정을 통하고 낳은 아들인 마복자 제도는 생부와 왕이 그를 공유하는 제도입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인데 왕실의 색을 제공하는 특성화된 가문에서 태어난 여인인 색공지신으로 태어난 아내는 왕과 공유해야 합니다. 아들도 아내도 공유하는 사회가 신라 사회인데 사람에 대한 욕심이 인지상정이라 세종은 미실이 어머니 지소태후의 미움을 받아 쫓겨났을 때 열병을 앓았고 사다함에게 가있던 그녀를 빼앗아왔습니다. 그런데 미실을 뺏긴 사다함은 죽어가면서 세종에게 자신의 풍월주 지위와 낭도들을 모두 물려주었는데 그제야 세종도 신라 사회의 공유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색공지신이란 운명도 인정해줬기에 왕이 미실을 데려가 그녀와 헤어져도 미실에 대한 정절을 지키고 왕에게 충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세종을 남편으로 둔 미실이었기에 그녀 또한 자신의 직분인 색공지신에 충실할 수 있었는데 신라 사회에서 미실의 구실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녀는 때로는 왕을 보좌하고 때로는 왕을 견제하면서 왕실을 지켰고 화랑과 원화를 운영하면서 신라의 인재를 길러냈습니다. 오늘 삼국시대 사랑과 전쟁은 아내 미실을 왕, 풍월주와 공유하고 미실의 그림자가 된 세종이었습니다.